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목자같이 우리를 돌보아 주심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도 주를 앙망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주셨사오니 주의 말씀으로 우리를 먹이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삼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육십삼 장입니다. 삼백육십삼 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내가 깊은 곳에서 주를 불러 아뢰니 주여 나의 간구를 들어주심 바라고 보좌 앞에 나아가니 은혜 내려주소서. 주가 죄를 살피면 누가 능히 서리요. 오직 주만 모든 죄 용서하심 받으니 주님 앞에 떨면서 용서하심 빕니다. 파수꾼이 새벽을 기다리고 바라듯 나의 영혼 주님만 간절하게 바라네. 이스라엘 백성아, 주를 바라보아라.
주의 크신 은혜와 그의 능력 바라라. 주의 깊은 은총에 우리 구원이 있으니 변함없는 주님만 믿고 기다릴지라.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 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심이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대인 중에 다시 분쟁이 일어나니
그 중에 많은 사람이 말하되 그가 귀신 들려 미쳤거늘 어찌하여 그 말을 듣느냐 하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말은 귀신 들린 자의 말이 아니라 귀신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할 수 있느냐 하더라. 아멘. 요한복음 십 장에 나타난 이 예수님의 비유는 교회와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묘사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양의 문이시고 선한 목자가 되십니다. 택함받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주님의 양떼들로 묘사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양의 문이신 예수님을 통하여 출입하며 우리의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의 인도와 돌봄을 받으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원래 이 예수님의 비유는 유대교를 겨냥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유대교는 백성들을 탈취하고 자기만, 자기만 먹이는 사람들이 백성들의 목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대교 안에 있는 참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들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바리새인이고 종교적 권위가 있고 산헤드린 공회의 장로들이고 하는 사회적 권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따르기는 하지만 마음으로는 따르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양떼들은 주님의 음성만을 듣고 따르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 사실을 구 장에서 예수님이 고쳐주신 맹인과 바리새인들 간의 관계를 통해 보여준 것입니다. 맹인이었던 사람이 거듭나 그리스도의 양무리에 들게 되자 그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인정하지 않는 바리새인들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는 안식일을 범하고 스스로 하나님의 아들이라 자칭하는 죄인이라고 아무리 말해도 그 말에 전혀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이 맹인이었던 사람은 왜 예수님이 죄인이 아닌지에 대해 바리새인과 논쟁에서 이길 만큼의 지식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감각적으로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아닐 수 없다고 믿어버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에 의해 기꺼이 출교당하면서도 예수님이 와서 내가 인자를 믿느냐라는 한마디에 그 예수님 발 앞에 무릎을 꿇고 경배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목소리로 그의 양떼들을 우리에서 불러내십니다. 그러면 자기 주인의 음성을 알아듣는 양떼들은 주님의 음성을 듣고 유대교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 만일 그리스도의 음성을 전달하는 자가 양의 문을 통과한 목자들이면 역시 그 목자들의 음성에서 그리스도의 음성을 발견하고 그 목자의 음성은 따라 나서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복음으로 우리를 부르심을 뜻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보내신 목자들은 복음을 전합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전하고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가 되심을 전합니다. 그러면 택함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음성을 듣고 그리스도께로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전에 절도와 강도들과 삭군들로부터 갈취당하고 착취당하고 목마르고 굶주리던 삶에서 벗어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참된 생명을 풍성히 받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표면적으로 유대교로부터 출교를 당해서 기존에 속하던 사회로부터 분리되는 것은 가난과 궁핍을 각오해야 하는 일입니다. 히브리서를 보면 수많은 유대인들이 <clears throat> 바로 이 출교로 인한 가난과 핍박을 견디지 못해서 유대교로 돌아가는 사태가 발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출교를 당할지라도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고 거기로부터 나온 자는, 그래서 양의 문은, 양의 문이신 그리스도를 통하여 출입하는 자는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정말로 말씀하신 그대로 사실입니까? 구원받은 우리는 정말로 풍성한 생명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까? 저는 이 문제는 우리가 지금 그리스도를 믿는 것을 포기하는 이유, 포기하지 못하는 이유가 뭘지를 생각해보면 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영혼의 양식을 받아먹는 게 너무나도 당연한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말씀이 없어서 굶주린 상황이 어떤 고통스러운 상황인지를 벌써 잊어버렸을 수도 있습니다. 예수 믿기 전이 행복했습니까? 예수 믿고 난 후가 행복합니까? 우리는 가끔 신앙생활이 곤고하고 힘들다고 생각을 할 때도 그리스도를 알기 전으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은 전혀 할 수가 없습니다.
찬송가 구십사 장에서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다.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을 다 버렸다 라는 가사가 신자들에게 정말로 다 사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세상 즐거움을 버렸습니까? 왜 세상의 방식대로 살지 않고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 살기로 했습니까? 그것이 다 우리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하고 그 안에서 지금 생명을 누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 믿는 게 정말로 즐거운 일입니다. 그래서 예전처럼 죄짓고 죄, 죄의 낙을 누리고 하는 삶으로 다시는 돌아갈 수 없다고 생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맹인이었던 사람이 이제 출교당한 이후로 어떤 복을 누렸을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맹인으로 살던 시절에 이 사람은 구걸해서 먹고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부모도 자기 아들을 부끄러워했습니다. 신체적 장애를 죄와 결부시키던 유대교 아래에 살았기 때문에 맹인으로 태어난 것도 서러운데 사람들로부터 죄 가운데 태어났다고 멸시를 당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사람은 그리스도의 자비와 능력으로 시력을 갖게 되었습니다. 육신적 시력을 갖게 되었을 뿐 아니라 영적인 시력도 갖게 되어서 이제 그리스도께서 주님이신 줄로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 이제 다시는 정죄함이 없는, 그래서 전에는 마치 살얼음을 걷는 것처럼 조금이라도 율법을 어기면 저주를 받는다는 곧 믿음, 그 믿음 때문에 고통에서 벗어날 수 없었는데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 사람은 하나님이 자신을 사랑하시고 구원하신다는 사실을 확신하면서 천국의 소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을 받아 하나님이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자로서의 충만함을 누리며 살아가면서 행복을 누렸다고 우리가 얼마든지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 장에서의 비유를 가지고 그리스도와 바리새인들과 맹인이었던 사람 사이의 관계를 설명하신 뒤에 예수님은 이제 유대교 안에서뿐 아니라 유대교 밖에서도 주님의 양, 유대교 밖에도 주님의 양떼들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십육 절을 보시겠습니다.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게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여기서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란 유대교 밖에 있는 이방 나라들 사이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말합니다. 초림하신 예수님의 사역은 거의 대부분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한 것이었습니다. 복음을 듣고 회개할 기회는 유대인들에게 먼저 주어진 것입니다. 이 기간이 한 삼 년 정도 됐습니다. 그런데 우리, 우리 안에 양떼들을 불러내고 나면 하나님이 이제 우리 밖에 있는 다른 양들을 찾아 나서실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 온 세상에 흩어진 하나님의 백성들을 불러 모으시는 일 역시도 복음을 전파하는 방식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탄생합니까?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고 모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깨어납니다. 유일하신 창조주 하나님이 계시다 라는 말에 반응하여 교회로 나오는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십자가 복음을 듣고 자신의 죄 문제를 해결할 유일한 길이 복음뿐이라는 사실을 복음을 듣고 믿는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세상의 헛된 우상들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사람이 복음을 전, 복음이 전파할 때, 복음을 전파될 때 나타납니다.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음성을 우리가 전할 때 택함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음성을 듣고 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로 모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회개하려면 예수님이 이 복음을 완성시키셔야 합니다. 그래서 아직은 십자가를 지기 전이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복음을 완성시키시기 위해 자기 백성들을 건지시기 위한 속죄 사역을 자기 목숨을 버리심으로 이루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칠 절 십팔 절을 보시겠습니다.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앞서 예수님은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말 그대로 목숨을 버리십니다. 죽임을 당하시는 게 아니라 자기가 스스로 목숨을 버리십니다. 무엇을 위해 버린다고 하십니까? 양들을 위해서 버린다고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목숨을 버리셔도 여전히 우리의 주님이 되시고 구원자가 되실 수 있는 이유는 예수님은 목숨을 버릴 권세만 있을 뿐 아니라 다시 얻을 권세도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십팔 절 끝에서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다고 하십니다. 예수님이 목숨을 버리시는 것은 아버지의 뜻에 자발적으로 순종하신 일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계명에 온전히 순종하심으로써 율법에 온전히 순종하신 의인이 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자신을 다시 살려주실 것을 예수님은 또한 확신하셨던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으로서 아버지의 뜻에 순종한, 순종한 거룩한 사람으로서 복음을 스스로 완성할 것을 아셨기 때문에 그것을 근거로 양무리들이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모일 것을 또한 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은 이때까지 예수님의 비유가 사실이라는 것을 입증하는 사람들의 반응을 기록한 것입니다.
복음이 들리면 분쟁이 일어납니다. 그리스도가 나타나면 신자와 불신자가 갈라집니다. 때문에 교회에 복음이 들리지 않으면 누가 신자인지 불신자인지 구분을 못하게 됩니다. 오히려 불신자가 신자 같고 신자가 불신자처럼 보이게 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의 음성이 들리게 되면 강단에서 그리고 사람들 성도의 교제 사이에서 그리스도가 나타나게 되면 신자는 그 강단을 따르게 되고 불신자는 그 강단을 불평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귀신 들려 미쳤다고 하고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 편을 들었습니다. 일이 이렇게 되는 이유는 이 세상에는 하나님의 자녀와 마귀의 자녀들이 섞여 있기 때문입니다. 양과 염소가 섞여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본래 십육 절 말씀에 해당하는 이 우리에 들지 않는 다른 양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설교자를 보내어 우리에게 복음을 들려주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고 회개하고 구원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의 부르심으로 예수님의 목장에 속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이 우리에 들지 않는 다른 양들은 교회 밖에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아도 무방합니다. 교회 밖에 여전히 세상 속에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불러내는 유일한 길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길뿐입니다. 이 영혼 구원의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교회 강단에서 복음이 계속해서 선포되도록 돕는 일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못해도 교회로 사람들을 데리고 오기만 하면 그들로 하여금 복음을 듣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리스도를 따를 수 있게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 나라 확장의 원리를 마음에 품고 지금도 세상 속에서 이 양의 우리인 교회 안에 들어오지 못한 양떼들을 부지런히 모으시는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뜻에 우리의 삶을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는, 그래서 복음으로 믿지 않는 영혼들을 불러 모으는 우리 주님이 맡겨주신 귀한 사역을 감당하는 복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의 음성으로, 그리스도의 음성으로 하나님 백성들을 불러 모아주시고 우리도 그 주님의 음성을 듣고 이 자리에 모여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풍성한 생명을 받아 누리며 살게 되었습니다. 이 우리에 들지 않는 다른 양들이, 양들이 아직도 세상 속에 많이 있는데 우리 교회가 복음을 전파함으로써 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불러 모으는 거룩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해 주시고 이종희 전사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중직자 선거가 또 남았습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오월에 있을 찬양축제와 체육대회 준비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